아멘. 오늘 저녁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팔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의 죄수의 몸으로 끌려가서 심판을 받기까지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태 동안을 세 집에 살면서 그곳에 찾아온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마지막까지 사명을 다 감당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양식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삼 절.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씀을 듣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믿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말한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이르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둔기 되었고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입으로 이간의 입으로 고쳐주지 아니하 그들이 그것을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것을 전하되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가장 극적인 인생을 사는 사람을 뽑으라고 한다면 바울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되기 전 사울, 그는 누구보다도 열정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괴롭혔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기 종교 유대교의 입장에서 볼 때는 아주 열렬 청년이었고 미래가 보장된 청년이었고 그는 어느 하나도 흠잡을 데가 없는 그런 완벽한 인간이었어요. 그런 정통 유대인이고 어, 유대의 모든 어, 참 조건을 다 갖추고 이 젊은이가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무리를 잡으러 가다가 그만 다시 살아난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에 그의 삶이 백팔십 도로 변하게 됩니다. 그 전까지 그렇게 신봉하던 유대교에게 배신자가 되었습니다. 배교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일 것이 아니라 이 바울을 먼저 처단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바울은 예수를 영접하고 난 다음에 예루살렘으로도 갈 수 없는 그런 처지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는 에베소 지역에 숨어 들어온 예수의 무리 속에 함께하면서 그곳에서 자기가 경험한 것을, 자기가 체험한 것을, 자기가 보고 듣고 배운 것을 증거하면서 예수의 사람으로 변합니다. 바울은 최고의 가문에 속했던 사람이고 열정과 정열이 넘쳤던 그런 젊은 청년이었어요. 그는 머리도 빨리 돌았습니다. 그는 생각하는 것이나 모든 것이 아주 완벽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그렇게도 핍박했던 예수가 다시 살아서 자기 앞에 영원한 천국에 대한 소망을 비춘 것을 듣고 그는 완전히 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정통 유대교의 앞잡이가 아니라 예수의 앞잡이가 되어야 되겠다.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예수를 통해서 내가 보고 듣고 깨달은 구원의 역사를 세상에 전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는 젊은 날 모든 일을 뒤로 하고 그는 복음을 들고 당시 세상이었던 소아시아 지역을 사 차에 걸쳐서 전도여행을 하게 됩니다. 선교여행을 하게 됩니다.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가는 곳마다 무리를 모아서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예수에 대한 믿음과 성령의 역사를 증거하면서 놀라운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사 차에 걸쳐서 선교 여행을 하는 가운데 그가 깨달은 것은 내가 이렇게 직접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당시 세계의 중심인 로마에 가서 로마에 가서 로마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로마 사람들은 자기들이 이루는 문명의 길을 따라서 전 세계로 복음을 전할 것이다. 내가 직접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내가 로마에 가서, 즉 당시 세계의 수도였던 로마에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면 그 복음을 듣는 수많은 사람들이 각기 각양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복음을 전하겠다. 그래서 바울은 생각했습니다. 내가 할 수만 있으면 로마에 가기를 원한다. 그런데 당시로서 로마에 간다고 하는 것은 이건 보통 일이 아니에요. 로마가 여기서 무슨 뭐 사창리에서 춘천 가기, 서울에서 여기서 서울 가기 정도 거리가 아닙니다. 여기서 서울, 부산 가는 것도 엄청날 텐데 여기서 부산까지 가는 거리에 열 배 이상 먼 거리에 있어요. 정말 먼 거리입니다. 그 당시는 지금으로 말하면 교통수단이 발달된 것도 아니에요. 비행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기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버스가 있는 것도 아니고 기껏해야 나귀나 타고 아니면 터벅터벅 걸어서 갈 수밖에 없는 그 먼 거리. 가는 동안에도 많은 여비가 필요한 그 거리. 그는 가기를 원했지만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으로 가기에는 자기의 능력이 모자랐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예수에 대한 믿음, 성령의 역사를 내가 반드시 증거해야 될 터인데 부활하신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방법이 로마로 가는 겁니다. 로마에 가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드는 곳에서 복음을 증거하면 그 사람이 그 복음을 듣고 각기 자기 고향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길을 열어달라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길을 열었습니다. 돈 안 들이고 그 먼 길을 호위받으면서 가질 수 있는 방법 딱 하나 있었습니다. 그 죄수가 되어서 포승줄에 묶여서 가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아, 바울을 죄수로 삼아서 포승줄에 묶고 로마 군병들의 호위를 받으며 배를 타고 뱃삭도 안 내고 먹는 것도 공짜로 호위도 공짜로 받으면서 로마까지 가게 하신 거예요. 로마로 들어가는 바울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라면 죄인의 신분도 마다하지 않고 오히려 이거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내가 복음을 전한다면, 전할 수만 있다면 죄인의 몸이 어떻겠느냐? 내가 착고에 채워가건 배에 끌려가건 이거 다 하나님의 뜻이고 이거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니 너무나도 감사하다. 쇠사슬에 매인다 해도 복음만 전해진다고 한다면 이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오히려 감사할 일뿐이다. 로마 황제에게 상소한 이유 역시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한 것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고백해 줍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에 관한 자신이 보고 듣고 경험한 모든 것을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전할 수 있, 전하는 것이 바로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여기에는 자기가 여지까지 살았던 모든 것을 다 거기다 올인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마지막에 로마로 죄수의 몸이 되어 끌려간 후에 가이사에게 상소한 그 재판권이 아직 결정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재판을 기다리는 이태 동안 그는 새 집에 살면서 지금 전 세계에서 소문이 났어요. 로마 전체에 소문이 났습니다. 저 예루살렘의 젊은 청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끌려왔는데 그는 학식이 높고 어? 높은 어, 교육 수준을 받았고 아주 훌륭한 가문의 아들이었는데 그가 지금 로마 황제에게 상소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에 대해서 변명한다고 하는데 지금 아직 그 문제가 결정이 안 돼서 거기 갇혀있다 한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로마의 그 학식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 좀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이제 바울이 갇혀있는 새 집으로 찾아와서 찾아와서 이제 상담을 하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 아닙니까? 바울이 가는 게 아니라 바울은 앉아있고 사람들이 찾아오는 거예요. 높은 고방대작들, 어, 귀부인들, 어, 좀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이 전부가 다 찾아와요. 몇 년 동안, 이태 동안, 이태 동안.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누구입니까? 로마에 사는 높은 사람들, 귀관, 어? 고관 대작들, 귀부인들, 어? 난가 긴다고 하는 이런 모든 사람들이 스케줄을 정하는 거예요. 너무나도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바울이 유숙하고 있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와 율법과 선지자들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해서 그들에게 권하더라. 물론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은 사람도 있었는데 믿는 사람은 복된 사람이고 믿지 못하는 사람은 참 안타까운 사람이다. 자, 하나님이 바라시는 전도자의 자세는 어떻습니까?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 그 앞의 상황을 보게 되면 바울이 어떻게 해서 거기까지 끌려왔는가라는 사실을 아주 자세하게 기록했어요. 이건 바로 뭐냐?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전도자의 자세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복음 전파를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시간이 문제가 되지 않아요. 공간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재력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그에게 후원자가 되어주셔서 놀라운 일을 펼쳐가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로마까지 죄인의 몸으로 착고가 치서 가리라고는 누가 상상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바로 최상의 방법이었어요. 여비 들이지 않고 혼자 가지 않고 나중에 유라굴로 강풍을 만나서 다윗, 바울의 그 위치를 아주 상승시켜 주어요. 상, 상승시켜 줍니다. 유라굴로 강풍을 하나님께서 다 보내어서 바울이 가는 동안도 대접받으면서 높임을 받으면서 갈 수 있도록 그런 길을 다 만들어준 겁니다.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이 전도자 바울은 여전, 여전, 여러 차례 로마에 가기를 원했지만 뜻대로 되지 못했어요. 여러 곳에서 그런 내용이 나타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를 향한 복음의 열정은 식을 줄 몰랐습니다. 나이 많았다고 병들었다고 여러 가지 질병이 있다고 그런 꽤 부리지 않았어요. 나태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럴 때면 그럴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내게 가시를 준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을 내가 압니다. 마침내 로마 황제 카이사에게 재판을 요청하여 로마에 이르기까지 바울의 선교 여정은 참으로 험난했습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죄, 죄인 취급받은 자 그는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복음만 전해줄 수 있다고 한다면 어떠한 고난도 그는 마다하지 않겠다. 그 복음은 뭡니까? 예수가 바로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이고 그는 바로 전쟁과 기근과 질병을 끝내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세주다. 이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나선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언제나 어느 곳에서나 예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했어요. 우리가 구세주인 예수를 영접하려면 먼저 하나님께 대한 회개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예수께서 우리의 구세주라는 것을 확신하며, 그리고 그 예수의 영을 영접한 사람들의 삶 속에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
뿐만 아니라 그는 그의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디도에게 편지를 쓸 때마다 그랬어요. 너희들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오직 복음 전파하는데 온 힘을 기울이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놀라운 직분을 맡기신 이 청지기의 직분 무엇인지 아느냐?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우리에게 다 주신 것이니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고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 모든 건 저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이고 선을 이룬다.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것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께 이끄십니다. 내가 묶여 있어도 갇혀 있어도 온갖 위협 속에서도 내게 주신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우리는 부족하다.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나도 생각지 못했던 놀라운 일로 길을 활짝 열으시고 그 길을 우리는 순적히 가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는 영광을 받고 우리가 빛난 사람 될 것이다. 복음을 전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왜 복음을 전해야 되느냐? 전하는 자가 없으면 들을 수 없고 듣지 못하면 믿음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이고 드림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 나타나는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종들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귀한 사명이다. 듣지 못한 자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전해주는 자가 없기 때문에 문제가 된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사명을 주었는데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 나라에 이르렀을 때 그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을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해주어 증거하게 한 그 사람이 그 사명을 감당을 못할 때 책망하게 될 것이다. 이미 우리는 하늘나라의 비밀을 본 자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구원 입은 자들이다. 그런데 그것을 세상에 전하지 않고 꽉 쥐고만 있으면 나중에 하나님 앞에 계산하자 할 때 그걸 너희들한테 물을 것이다. 저 듣지 못한 무지몽매한 영적으로 무지몽매한 자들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응? 그 영적 무지몽매한 자들에게 하늘의 복음을 전해주지 않았던 너희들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다. 그러니 전하는 자가 없으면 어떻게 들을 수 있겠느냐? 응? 듣지 못하는데 어떻게 믿음이 생길 수 있겠느냐? 믿음이 없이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믿음이 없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느냐? 전도자의 사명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상황과 여건을 판단하지 말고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이십삼 절과 삼십일 절 말씀 보면 그 전하, 전하는, 전도자들의 전하는 핵심이 바로 뭐냐? 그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 전도자들이 맡은 사명은 바로 예수에 대해서 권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에 대해서 응? 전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삼 절 말씀 보니까 저 세상 사람들이 날짜를 정하고 어? 바울이 유숙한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와 율법과 선지자들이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전하니라. 삼십일 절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다고 했어요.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참다운 구세주이고 참다운 주인이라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장차 우리가 들어갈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 로마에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했어요. 당시 로마는 세계의 심장부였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그 통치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에요. 이미 그 당시에는 황제 숭배 사상이라고 하는 가장 높은 사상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곳에는 학문 높은 사람들, 권력 있는 사람들, 부귀 있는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저기 한낮 예루살렘 저 구석에 살던 한 젊은 청년이 와서 그들에게 가르친다고 하는 것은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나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복음은 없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복음은 없다. 이 세상에 가장 복되고 기쁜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천사가 전해준 그 기쁨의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 good news, 복음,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다. 그는 온 땅에 두루 다니며 오직 예수만을 전했어요. 그는 젊은 날 혈기 방자하던 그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백팔십 도 변해서 배교자가 되고 배신자가 되면서까지도 그는 천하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삼 차, 사 차까지 거치면서 온 땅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에게 복음 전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증언이에요. 여지까지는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갚으라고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원수를 내 몸같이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한다는 것은 인간의 합리적인 사고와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논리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원수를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거는 이 땅의 진정한 평화는 그럴 때 온다는 것을 증거했던 것. 이 바울은 이거를 깨닫고 세상에 전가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예수 믿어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육 장에서 그랬어요. 예수님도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뭐가 세워집니까? 하나님의 사랑 나라가 세워진 겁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통치가 임하여서 이 땅에 진정한 평안과 위로와 축복이 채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평화, 평화. 세상의 법칙은 그렇지 않죠. 힘 있는 자가, 있는 자가 승하는 세상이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화가 우리 모두에 골고루 펴지는 겁니다.
마침내 로마로 압송되어 온 바울은 자기가 얻은 새 집에서 이 년 동안 가택 연금, 연금 상태에 걸린 거예요. 왜냐하면 가이사에게 상소한 재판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바울은 그냥 자기 집에, 새 집에 가택연금 당했어요. 자기 집도 아니죠. 새 집에. 바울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며 살기 위해서 장가도 못 갔어요. 자신도 없어요. 집도 없어요. 그가 가지고 있는 것은 그냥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몸뚱아리 하나밖에 없었어요. 이 년 동안을 새 집에서 가택연금을 당한 상태에 있었지만은 그러나 오히려 바울이 와 있다는 소식이 온 천에 전해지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집에 찾아온 겁니다. 그런데 육신적으로 피곤할 겁니다. 말을 많이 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도 소홀히 여기지 않고 모두를 다 영접하여 그랬어요. 여기 아침부터 저녁까지 많은 사람이 오는데 그들을 다 받아들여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였다 그랬어요. 자기 집으로 찾아온 사람을 모두가 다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바로 그리스도에 대한 모든 것을 힘써서 가르쳐 주었고 전해 주었어요. 비록 갇혀 있었지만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에는 거침이 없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여기 본문 말씀에 보니까 또 이런 말이 있어요. 그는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은 바울은 그는 살든지 죽든지 복음 전하는 것만을 원했습니다. 그에게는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열정으로 가득 찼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면 조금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위축되지 않았어요. 바울에게 찾아온 로마의 고관대작 귀족들, 귀부인들은 다들 그래도 있는 사람들이에요. 힘께 안 쓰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찾아오매 그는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당당하게 예수에 대한 복음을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자의 사명으로 살았어요. 그러면서 바울은 이 사도행전 이십팔 장으로 모든 것을 끝내지 않고 시작하면서 다음을 열어줍니다. 자, 삼십 절 말씀을 보면 그 삼십 절 앞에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을 거예요. 여러분 성경책 보게 되면 이건 뭐냐면 새로운 문장이 시작된다 그런 거예요. 새로운 문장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런데 새로운 문장이 시작되는데 마지막에 끝인 말이 없어요. 뭐 예수 그리스도의 뭐 뭐가 있을 것이다, 뭐, 어? 뭐 성부와 성령의 능력이 뭐 세세무궁 있을 것이다, 이런, 이런 문장이 없어요. 다른 데는 바울이 기록한 모든 서신 뒤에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세세무궁토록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렇게 끝났는데 이 사도행전만큼은 그렇게 끝나는, 끝나지는 않았어요. 누가가 기록하기를 바울의 행적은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이십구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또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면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들어서 그런 말이에요.
바울은 로마에서 오직 그리스도와 예수 나라만을 전파, 하나님의 나라만을 전파했습니다. 그 외에 다른 목적을 세우지 않았어요. 오직 예수만 자기의 삶 속에서 증거되기를 바랬습니다. 결박을 당해도 갇혀 있어도 상관하지 않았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난다고 한다면 난 이것으로서 내게 주어진 사명을 다 감당하는 것이다. 그런 바울에게는 두려울 것도 무서울 것도 부족한 것도 없어요. 오직 감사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전해줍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그 다음에 우리는 이것을 바톤을 받아서 이제 밝아오는 새해부터 더 열심히 복음 전도의 사명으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렇게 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형편과 처지를 따라서 유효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먹고 마시고 입고 생활하는 거 다 주신 겁니다. 건강도 주실 것입니다. 자녀의 번성함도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강성해지는 것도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그 이상의 놀라운 방법으로 이끌어 가시는데 그것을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기적이라 그래요. 기적이라. 하나님의 사람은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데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보니까 그 자기들의 입장에서 보면 기적이라 해요. 기적. 그렇습니다. 우리는 기적 같은 삶을 계속 이루어갈 것입니다. 이제 오늘로서 이천이십구 년, 아, 이천이십일 년 모든 것이 다 끝이 나지만 이제 밝아오는 새해에는 하나님께서 더욱더 놀라운 역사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줄 믿으면서 더욱더 감사하면서 우리에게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사도 바울은 장가도 가지 않고 집도 절도 없이 가진 것도 없이 그는 오직 예수에 대한 삶으로만 살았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를 인류 역사상 가장 높은 사람으로 높이 세워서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오대양 육대주의 바울을 기념하는 어마어마한 사실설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는 죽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바울은 우리의 삶 속에 살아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바톤을 넘겨주고 있습니다. 그 바톤을 힘차게 잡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축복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드립니다. 복음의 중심에 들어가서 살아가기를 원했던 사도 바울, 그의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갈 방법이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죄수의 몸으로 그를 오히려 안전하게 호송하셨습니다. 경비 하나도 들이지 않고 그를 다 호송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은혜로 그로 말미암아 전 세계의 복음 전파하는 최고의 전사로 삼으신 것을 생각할 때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바울이 로마에 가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했습니다. 예수 밖에는 방법이 없다고 그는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시간을 가리지 말고 오직 복음 증거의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는 영원한 과거로 흘러가지만 그러나 밝아오는 새해에는 우리가 또 바울의 복음 전도의 바톤을 이어받아서 또 힘차게 일어나서 승리의 삶을 이루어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영원한 과거로 머물어, 어? 머물고 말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밝아오는 새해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힘써 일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크고 놀라운 방법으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기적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